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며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던 그 권능의 말씀처럼 오늘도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생명을 창조하시고 그 생명에게 이름을 부여하시며 존재의 본질과 사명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새를 지으시고 아담에게로 이끄셨던 그 장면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뜻과 사랑을 발견합니다. 그 흙은 단순한 땅의 물질이 아니라 죄로 인해 깨어진 인간의 성품을 상징하며 아담에게 이끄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씻기시고 거듭난 새롭게 변화된 마음의 새 땅으로 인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흙인 인간의 마음 위에 생명을 불어넣으신 주님, 저희의 메마른 심령에도 예수님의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들짐승과 공중의 새는 은혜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거듭난 성도들을 상징하오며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시고 하나님께로 이끄신 그 생명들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아담, 그는 단순한 첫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생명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이름을 주시며 그 이름이 곧 우리 마음속에서 이루어 주시어 하늘의 천국이 마음속에서 이루어지게 합니다. 저희는 세상 속에서 수많은 이름으로 불립니다. 성공, 실패, 능력, 부족함, 때로는 상처와 죄악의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저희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이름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저희에게 부르는 이름 그 이름이 생명의 이름인 것을 알게 하시고 화평이라고 부르면 화평이 되고 기쁨이라 부르면 기쁨이 되고 이스라엘이라 하면 이스라엘이 되듯이 우리에게 생명의 이름을 주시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존귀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저희의 옛 이름을 지워주시고 새로운 이름을 주시사 그 은혜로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이름 안에서 저희의 소명을 발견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름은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빼앗을 수도 없는 영원한 것이며 그 이름은 저희를 죄에서 자유케 하며 그 이름은 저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저희가 그 이름을 따라 살아갈 때 세상의 유혹과 기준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며 저희를 친히 지으시고 친히 부르시며 친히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저희의 정체성을 회복시키시며 저희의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저희의 상처를 치유하시며 저희의 삶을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새 이름을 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간구드립니다.